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아모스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일 절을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아멘. 자, 어제 본문에서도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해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들이 그럴 수 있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화 있을진저라는 이 말로 시작하면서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 지도자들이 경고를 받는 이유는 일 절에 있듯이 교만하고 또 마음이 든든하다 그랬어요. 이 마음이 든든하다는 것은 헛된 자부심을 가지고 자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했는가 하면 사 절에 있듯이 상아상에 눕고 오 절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고 육 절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고 기름을 몸에 바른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방탕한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교만하고 헛된 자부심을 가지고 자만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개의치 않고 백성들 위에서 군림하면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은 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도자들은 영향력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저뿐 아니라 우리 항존직분자들, 리더 헬퍼, 어, 부서의 부장, 차장, 교회학교 교사, 어, 양육자 모두는 다 영향력이 있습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영향력을 끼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도자들에게 엄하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을 보면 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는 줄 알고 선생이 어, 되지 마라. 그런 구절이 있잖아요. 이건 교사로 지원하지 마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 큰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 큰 책망이 있을 것이다. 큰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 큰 복이 있을 뿐 아니라 더 큰 책망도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절 뒷부분 보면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 도다 그랬잖아요. 이건 그들이 교만하고 헛된 자부심으로 자만하며 사는 것, 이런 것이 백성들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리더의 위치에 있다면 더 책임 있게, 더 바르게, 더 본을 보이며 살아야 한다. 이건 참 부담스러운 것이지만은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거기에 주시는 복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일이 있다. 우리는 그걸 꼭 기억하십시다. 이제 십 절을 봅니다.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자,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 집에서 사람들의 불탄 그 뼈를 끄집어내는 그 과정에서 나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건 하나님의 아주 엄한 심판이 있은 이후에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못 부르겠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그랬다면 좋지 않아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으면 좋았을 겁니다. 여러분, 회개는 빨리 해야 됩니다. 즉시 해야 됩니다. 순종도 빨리 해야 됩니다. 회개를 미루는 것은 죄를 쌓는 것입니다. 순종을 미루는 것은 불순종입니다. 빨리 해야 할 것은 즉시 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십이 절을 볼까요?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여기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었다는 겁니다. 자, 말들이 바위 위에서 달릴 수 없잖아요. 소가 바위 위에서 밭을 갈 수 없잖아요. 고의적이 아니라면, 일부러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이 얘기는 왜 나왔나 하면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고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었다. 고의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일부러 공의를, 정의를 굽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건 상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을까요? 어려워서요? 아니요. 할 마음이 없는 겁니다. 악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두려운 줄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방자한 삶, 방탕한 삶을 떠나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리더의 위치에 있다면 더 책임있게, 더 바르게, 더 본을 보이며 더 적극적으로 새 사람의 옷을 입어 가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주신 은혜를 깨닫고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요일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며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어느 때보다 넘치는 감사를 고백하게 하옵소서. 올해가 가기 전 나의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돌이키고 관계를 회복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를 지혜롭게 마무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연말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시간을 경건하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